의료진 덕분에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대한민국 힘내세요.
루이스 헤이, 나를 치유하는 생각. 사랑의 눈으로 보면 모든 일은 명확합니다. 나에게는 뚜렷한 비전과 목적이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선함과 최상의 기쁨으로 가는 길로 내면의 인도를 받습니다. 나는 완벽하며 온전하며 모자람 없는 삶과 연결됩니다. 변화무쌍한 삶 가운데서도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모든 사물과 모든 사람들에게서 오직 좋은 것만 보겠습니다. 이제 나의 눈에는 모든 것이 분명하고 또렷이 보입니다. 내면의 지혜를 신뢰하세요. 나의 내면 깊은 곳 한가운데 지혜의 샘이 있습니다. 내가 질문을 던질 수 있는 모든 물음에 대한 모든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내면의 지혜는 광대한 우주와 연결되어 있기에 답을 몰라 쩔쩔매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매일이 새롭고 즐거운 모험인 이유는 바로 내가 이 내면의 지혜에 귀 기울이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 지혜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지혜는 내 존재의 본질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묻고 가장 현명한 답을 얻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이여. 내면의 지혜가 언제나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줍니다. 이 우주의 어디에서나 당신은 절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나는 사랑과 두려움 중 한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에 압도될 것 같으면 나는 태양을 기억합니다. 태양은 구름이 가끔 그 빛을 가릴지라도 항상 빛나고 있죠. 하나의 무한한 힘이 마치 태양처럼 영원한 빛을 나에게 비추어 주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구름에 잠시 가려지더라도 나는 그 빛을 기억하기로 합니다. 그 빛을 받으며 나는 안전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다음에 두려움이 다가올 때 나는 그 두려움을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처럼 바라볼 것이고, 그러면 두려움은 언제 그랬냐는 듯 지나가 버릴 것입니다. 나는 두려움과 나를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또한 나는 항상 자신을 보호하고 방어하는 긴장된 마음으로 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내면의 일이 무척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에 매일매일 내 마음과의 조용한 소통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두려움이 느껴지면 나는 마음을 열어 사랑으로 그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오늘 하루 스물네 시간 내내 당신의 모든 면을 하나도 빠짐없이 받아들여 보세요. 나는 불완전함과 결함을 가진 현재 모습 그대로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일 때 타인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일도 편해진다는 걸 알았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조건을 내걸면 그 사람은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이 만약 무엇 무엇을 한다면 당신을 사랑하겠어요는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통제일 뿐입니다. 나는 타인을 통제하고 싶은 욕구를 내려놓고 그들이 자기 모습 그대로를 표현하도록 허용할 것입니다. 나는 내면의 평화를 창조하는 법을 배우며 현재 내가 가진 모든 깨달음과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매 순간 배움을 위하여 최선을 다합니다. 의식을 조건 없는 사랑을 향해 여는 순간 나는 새로운 영적 힘과 연결됩니다. 나는 사랑과 자비의 장막이 지구를 뒤덮는 것을 봅니다. 지구의 의식은 공포에서 사랑으로 전환되어 가는 중입니다. 내보낸 사랑 이상으로 나는 더 많은 사랑을 돌려받습니다. 요청하세요. 그러면 필요로 하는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는 압니다. 내 영혼에 얼마만한 아름다움과 믿음이 있는지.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나는 내면의 힘에 집중하며 나의 생각을 사랑과 믿음의 닻을 내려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우주로부터 안내자를 요청합니다. 그러면 폭풍우 치는 거친 바다라도 곧 잔잔하게 바뀔 것입니다. 나는 계속 안전하게 항해를 합니다. 내가 할 일은 현재의 순간순간에 머무르며 명료하고 단단하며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삶의 항로는 알 수 없는 신비와 모험으로 가득하지만 나는 언제나 안전하기에 삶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삶도 신뢰합니다. 레스터 레븐슨이 전하는 삶의 지혜, 자기사랑. 사랑은 가장 강한 힘입니다. 당신이 온전히 사랑할 때 상처를 입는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당신이 충만하게 사랑하면 당신은 결코 상처를 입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할 때 경이로운 느낌만을 경험합니다. 사실 사랑을 할 때 최상의 기분을 느낍니다. 당신이 언제나 사랑하고 모든 존재를 사랑할 때 당신은 모든 것이 다 괜찮고 모든 사람이 다 옳다는 엄청나게 경이롭고 따뜻한 태도만을 가지게 됩니다.
당신이 사랑을 할 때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때에는 같은 세상을 정반대의 관점으로 바라봅니다. 그래서 사랑의 힘에 대한 이런 작은 비밀을 배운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무엇이 사랑인지 알게 되면 사랑 뒤에 있는 힘은 수소폭탄보다 더 강력해집니다. 사랑은 우주에서 가장 강한 힘입니다. 이 사랑은 당신이 그동안 사랑이라고 생각하도록 배워왔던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오직 자기 자신, 즉 신입니다. 신은 사랑입니다. 신은 모든 힘의 원천입니다. 신과 함께하는 사람은 우세합니다. 오직 사랑과 함께할 때 사람의 힘은 모든 세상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힘은 그렇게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우주 안에 있는 모든 힘을 줄 뿐 아니라 모든 기쁨과 모든 지식도 내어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순간 여러분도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기부에 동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사랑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합니다.